엉치가 볼록 솟는 걸 바로 잡을 거예요. 후 내쉬면서 힘을 쭉.
어릴 때 마사지 좀 받았거든요. 다리 하나가 또 짧대요.
싫어네.
고문 아니에요, 고문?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저 조지아에서 온 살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어디 있냐면 리봄 한방병원에 왔거든요. 제가 요즘에 조금 여기도 많이 당기고 허리도 많이 아픈데 척추정형술이 되게 유명하다고 들어가지고 한번 저랑 같이 치료받으러 갈까요? Let's go. 되게 좋다. 여긴가 보다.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제가 예약했거든요.
성함 어떻게 되세요?
저 살리라고 합니다.
앉아 계시면 안내 한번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리 대기하러 가볼까요? 향도 되게 좋아요. 오케이. 일단,
선생님, 저희 진료 보시기 전에 탈의 먼저 해주시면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갈아입어야 돼요?
네.
오케이. 헉, 옷이 다 핑크핑크하네. 귀엽다. 갈아입고 돌아오겠습니다. 귀엽네. 리봄. 핑크 환자. 하.
조살리님 이쪽으로 오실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쪽에 앉으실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살리님이시죠?
네.
네.
원장님도 좀 소개 받아도 될까요?
아, 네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리봄한방병원 강남점에서 한의사로 이제 진료 보고 있는 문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을까요?
뭔가 여기도 아프고 가끔 막 춤 많이 추면은 허리 아프고.
네. 목에서 어깨 쪽 엑스레이 찍은 거랑 좀 짚어보면서 설명 좀 드려볼게요. 일단 보면 이제 증상은 아직은 뭐 그렇게 심한 단계는 아닌 것 같고요.
저예요?
아, 네.
Oh my god, guys.
좀 전에 네. 골반 가운데서 선 그었을 때 상체 쪽은 이제 왼쪽으로 기울어지고, 네, 허리 골반 라인은 또 여기 오른쪽으로 이렇게 쏠려 있는 부분들이 보여요.
오른쪽이 또 높은 거죠.
그렇죠? 골반 높이도 차이가 나죠.
어릴 때 마사지 좀 받았거든요.
네.
다리 하나가 또 짧대요.
골반이 많이 틀어지다 보니까 다리 위치가 많이 달라지고
그럼 다리가 짧은 게 아니라
대부분 이런 골반 틀어짐에 영향을 더 많이 준다고 보죠.
제가 평생 다리가 짧은 줄 알았는데 하나가 <laughs> 그냥 골반이 문제였네.
네. <laughs> 네. <laughs> 그 다음에 옆에서 봤을 때는 이런 모양이랑 비슷한 게 제일 좋아요. 앞뒤로 각이 또 커져 있는, 네.
<laughs> 제가 완전 S라인이네.
여기가 이제 급격하게 꺾이게 되면 엉덩이는 반대로 뒤로, 오리 엉덩이처럼 뒤로 좀 빠지게 되고, 그 다음에 아랫배 쪽이 또 힘이 많이 없어지면서 배가 더 좀 나올 수가 있어요.
S라인이 좋은 거 아니었어요.
너무 각이 좀 크게 꺾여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네.
S라인 크신 여성분들 척추 확인해 보세요.
<laughs> 이렇게 좀 설명드렸으니까 치료도 좀 바로 하러 가보실게요.
가볼까요?
여기 척추 정렬해줄 이제 치료실이고요. 이쪽으로 해서 엎드리셔서 치료 받으실 거예요.
신기하게 생겼어.
다리 걸고 들어 올려줄 거예요. 이걸 살짝 이렇게 물 좀 뿌려서 이렇게 쭉 밀어줄 거예요.
오.
네. 자, 여기 엉치가 볼록 솟는 걸 이제 쭉 밀어주면서 자꾸 바로 잡을 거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쭉 후 내쉬면서 힘을 쭉 실어내.
<laughs> 고문 아니에요, 고문?
고문이 아니고 골반이 많이 솟아 있어서 훨씬 약한 강도로 해도 좀 더 아프게 느껴지는 거예요. 여기도 힘 빼서 그대로 쭉 후 내쉬고.
아샤.
네, 좋습니다. 특히 여기 오른쪽 불편하다 하셨던 게 요 뼈 문제인데요. 쭉 이렇게 쭉 밀어주면 금방 더 편해져요.
오. 신기하다.
네. 후 내쉬고, 그 다음에 어깨 쪽 좀만 더 바로 잡을 거예요. 날개뼈랑 여기 각도가 제자리로 가면서 좋아지는 거거든요.
와우.
<laughs> 크게 크게 좀 바로 잡았다면 이건 이제 마지막 미세하게 정렬하는 거. 이러면 이제 허리 골이 더 쭉 생기고 이렇게 쭉. <laughs> 아픈 데들이 더 안 좋은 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프면 안 좋은 데다.
그쵸? 네. 진짜 여기 아까 이렇게 좀 돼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 여기 양쪽 비슷해진 거예요.
이렇게 빨리 돼요, 그게?
그때그때 바로 잡히면 바로바로 바뀌어요. 등 펴주는 거 한 번 더 해드릴 거고요. 앉아 보시면 돼요. 목 뒤로 손 이렇게 깍지, 목 뒤로.
이렇게?
네, 목 뒤쪽으로 이렇게 해서 고개 숙여 보세요. 네. 자, 그냥 힘만 빼고 뒤로 기대면 되고요. 아픈 건 아니니까 힘만 쭉 빼서.
오! <laughs>
잘했습니다.
소리 났어요.
등 편하게 기대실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목을 이렇게 쭉 견인을 해주는 거예요.
네.
이제 이렇게 하고. 여기 좀 불편하다고 하셨던 이 부분들을 살짝만 벌려주시고, 자, 이거 버텨보세요.
오, 저기 많이 아프네요.
이제 이 정도 괜찮죠, 그렇죠?
이게 닿을 때도 아프네요.
그러니까 목이 많이 사실 안 좋아서 또 그런 거예요.
와우.
C자 커브 쪽으로 이제 이렇게 톡톡 쳐주면서 정렬을 해놓으면 그런 이제 목의 커브가 좋아져요. 자, 지금 그러면 이렇게 골반, 허리, 등, 목 이렇게 좀 치료 마무리했습니다.
생각보다 안 아프네요.
네. <laughs> 상태 맞춰서 진행하면 좀 편안하게 받을 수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치료받았잖아요. 척추라고 하셔서 가지고 조금 무서웠는데 받기 전에 조금 뻐근했는데 받고 나서 되게 조금 더 가벼워지고 좀 더 시원해진 느낌? 생각보다 안 아프더라고요. 저한테 살살 해주셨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저는 이제 그만 가보겠습니다. 따뜻한 물 위에 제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누워볼까요? 너무 편하다.